안녕하세요, 솔입니다. 지금 센터에 엔진오일 교환하려고 닥터준을 향해서 가는 중입니다. 엔진오일 교환을 하면서 체인 유격 조절도 같이 하려고 하는데요. 엔진오일 교환할 때쯤 이제 체인 조절까지 같이 맨날 하는 중이에요. 가는 김에 지금 이제 블랙박스가 GPS를 못 잡아서 그런지 자꾸 깜빡거리는 것 때문에 한번 물어보려고 해요. 블랙박스는 저머나이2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5시까지 오기로 했었는데 조금 일찍 도착했어요. 네, 사장님 아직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숫자는 아니네.
높은데요?
요즘 차에 비해서는 안 높지. R3는 공사보다 훨씬 낮은데.
아니에요. R3 저 발 이거보다 더 낮게 달려요. 닥터준에서 엔진오일 교환이랑 체인 루브 작업 끝났고요. 다음번에는 아마 타이어 교체를 할 것 같아요. 일단 저녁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서동에 팔도족발이라고 족발집이 있는데 거기가 가성비라고 해야 되나요? 맛집으로 유명해서 그거 포장 주문해놔서 포장한 거 찾으러 갑니다. 먹고 갈 수 있는 공간도 있기는 한데 1층, 2층으로 돼 있었고요. 그렇게 가게 규모가 크지는 않아요. 금방 갔다가 집으로 복귀해야 되겠어요. 5시에 왔는데 지금 시간이 6시 한 반 정도 됐고요. 체인 루브 말린다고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어요. 서동길이 조금 낯설어서 길 찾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 블랙박스가 GPS 수신이 안 돼서 빨간불로 깜빡깜빡 거렸었는데요. 아마 터치펜의 자석이 조금 GPS를 못 잡게 방해하는 역할을 했다고 일단 터치펜은 빼두고 지켜봐야 되겠어요. 좌회전을 하면 족발집이 나옵니다. 서동이 일방통행길이 많아서 조금 헷갈리고요. 위치는 여기입니다. 그 포장 배달 포장 주문해놨었는데요.
어떤 걸로 주문하셨어요?
반반 큰 거요.
반반 큰 거 주문하셨어요?
네.
계산 먼저 도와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여기 반반 족발 해서 양념된 거랑 안 된 거 있는데 양념된 것도 맛있어요. 저는 슈퍼 저 울트라 바린이라서 힘드네. <laughs> 어우, 길이 너무 안 좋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